그래서 어떤 그립을 잡으려고 할 거예요. 만약에 이 그립이 바뀌면 다른 기술을 쓰게 될 거고, 이 그립이 혹시 틀렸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armbar를 가고 싶어. 근데 손은 반대. 뭐 손을 잘못 잡아놨어. 근데 armbar가 걸리기 쉽지 않겠죠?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뭐 타이밍이나 어떤 상황에서 운이 좋게 걸릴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그립도 이해를 못하고 막 딴 걸 하려고 그래요. 엉켜요 막. 그리고 여러분들 시합에 들어가거나 상대방이 뭐 되게 긴박한 상황이면 아마 굉장히 당황을 할 거고 아직 익숙하지 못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시합 때 제가 얘기했던 많은 부분 중에 제가 몸을 튕겨서 이 팔꿈치를 먼저 늘려고 계속 시도를 하셔야 돼요. 그럼 상대방이 뭔가를 반응을 할 거예요. 내가 이 상태에서 계속 하다 보면 상대방이 그쵸. 그럼 또 따라 당겨주는, 당겨줘. 계속. 계속 싸워줄 거예요. 계속 싸워주고 계속 arm drag 시도하려고 계속. 계속 싸워주시는 거예요. 잡아주려고 하면 상대방이 일어나서 바로 sweep이 들어가셔야 돼요. 이런 거를 이깁니다. 동점일 경우에 이렇게 시합이 끝나서 내가 계속 arm drag 하고 하다 보면 주짓수 시합에서는 제가 이기게 돼 있어요. 또 힙 범 하면 또 상대방이 알아. 그치? 또 계속 싸우고 이 그림만 계속 고집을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이제 그쵸? 계속 잡으려고 이제 잘 세웁니다. 그러면 이 다리를 잡아줄 거예요. 어떻게 잡아주냐면 이거 잡아주시면 돼요. 이해되세요? 네. 잡아준 상태에서 상대방이 지금은 어깨 손에 어깨 잡고 그 다음에 다리 들어가세요. 일단 크로스 세워놓고 크로스 세워놓고 잡고 어깨 잡고 그 다음에 다리 찍고 이 오른발을 찍고 몸을 돌리는 게 더 편하게 들어가요. 크로스가 돼서 안 돼, 됐기 때문에 돌아가요. 계속 밀어. 그렇지. 따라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계속 따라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팔이 arm drag가 돼버리면 일단 저는 불리해요. 그래서 arm drag가 되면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저는 근데 위험하니까 이걸 할 거라고 이렇게 이게 딸려가 버리면 상대방은 무조건 그죠. 여기까지 잡아놨으면 제가 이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제 뒤로 계속 가지고 그 다음에 중심 떼놓고 마운트 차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들어가면 상대방은 이제 되게 힘들겠죠, 그렇죠? 팔이 좀 깔리고 올리고 꼭 팔을 여기까지 들어가면 굉장히 타이트 잡겠지만 그래도 올라가게 되면 sweep 2점, 마운트 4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어나줄 거예요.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렇게 손 잡아.